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헌법재판소가요, 만약에 임명하는 게 그 국회 권한 침해다, 이렇게 그 만장일치로 국회 권한 침해라고 판결해서 만약에 임명할 수 있도록 이런 게 판결을 내리는데, 그 자체도 저는 말도 안 된다 봅니다. 왜냐하면 이게 여야 합의가 없었고, 그 다음에 국회 의결도 사전에 없었거든요. 우원식이 일방적으로 한 걸 인용해 줬다. 이거는 진짜 이게 그 황당합니다. 헌재가 이러면 안 돼요. 그런데요, 또 황당한 게, 어떻게 보면 이게 더 황당한 게요, 선관위하고 그 다음에 감사원하고도 이제 권한대행 심판이 있었거든요. 선관위와 감사원. 여기서도요. 여기서도 이게 그 선관위 편을 들어주고 감사원이 선관위를 감사한 거는 안 된다. 이런 게 또 판결을 내린 거예요. 내린 거예요. 뭐냐면 헌재 결정문을 보면요, 감사원은 이렇게 돼 있어요. 감사원은 이제 중앙선관위 인력관리에 대한 감찰을 할 수 없다. 직무감찰을 할 수 없다. 왜? 헌법기관인 선관위에 대한 감사는 선관위의 독립적인 업무 수행을 침해한다. 그러니까 선관위가 헌법상의 독립기관이니까 감사원이 직무감찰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야, 참 이게 그럼 선관위는 도대체 누가 감사해야 됩니까? 짝짝꿍대가 이게 국회만 국정조사만 하고 나머지는 아무것도 못합니까? 선관위는 이게 누가 감시해야 됩니까? 지금까지 선관위의 부정채용, 그 사무총장부터 이게 부정채용이 몇 건이 있었습니까? 이걸 감사원이 감사를 했는데 이게 부적법하다는 겁니다. 독립기관이니까 감사할 수 없다. 지금 선관위 불법이나 부정채용, 규정위반이 이게 몇 건입니까? 1200건이 넘잖아요. 규정위반이 몇 건이냐고, 선관위가. 그리고 이제 선거관리는 소쿠리부터 온갖 게 막 봉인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바깥 친구부터 투표관리가 엉망인데, 여기에 대해서 감사원이 아무 직무감찰, 감사를 못하면 그럼 이게 누가 하느냐고, 국회가 하느냐고요. 국회의원들이 선관위 눈치를 얼마나 봅니까? 유일하게 국회의원들이 겁내는 게 선관위라고요. 왜? 자기 선거할 때 계속 감시하러 오니까. 다 이게 하잖아요. 국회가 선관위 앞에 가면 고양이 앞에 지라고 지. 국회 말고는 이게 독립기관 감사할 데가 없잖아. 그러면 어디서 하느냐고요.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결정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심각하게 문제 삼는 거는 이게 그 헌재 재판관들이 판단하는 게 제척 사유나 아니 근데 불법이 아닌가 저는 그래 봅니다. 제척 사유로 봐요. 왜? 선관위원장 한 사람은 이게 이 사건을 손을 떼야 된단 말이에요. 선관위하고 감사원 권한쟁의 선거관리위원장을 한 사람이 판결하면 이게 재판입니까? 개판이지. 우리 로마법의 모든 우리 대륙법계든 영미법계든 모든 법은 이게 로마법에서 나온 거예요. 로마는 세계를 세 번 지배했다. 한 번은 이게 법률로, 한 번은 무력으로, 한 번은 이게 기독교 종교로. 이게 유명한 말이잖아. 모든 이게 법은 로마법에서 나오는데 로마법의 가장 대원칙이 뭐냐? 누구도 자기 사건에 자기가 재판관이 될 수 없다. 누구도 자기 사건에 자기가 재판관이 될 수 없다. 예를 들어 내가 관련된 사건에 내가 재판하면 이게 공정하냐고. 선거관리위원장이 한 사람이 내가 판사가 돼가지고 선관위 편들어주고 선관위 아무 문제 없고 독립기관이다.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잖아요. 거기에 문형배도, 야 문형배 너 선거관리위원장 했어 안 했어? 너 진주에서 안 했냐? 문형배 했잖아요. 제가 알기로 정정미는 남편도 했을 거예요. 남편도 판사거든요. 대전고등법원의 판사잖아요. 남편도. 그 다음에 우리 쪽에 조한창 다 했잖아요. 김영도도 했을걸요? 아마 이게 선거관리위원장을 이게 아마 8명 중에 4명을 했을 거야. 남편 빼더라도. 제 말은 이게 선거관리위원장을 했으면 이번 사건에 이거는 우리가 판단할 수 없는 거죠. 와, 최소한의 양심이 있으면 내가 선거관리위원장 출신인데 그럼 선거관리가 독립기관이니까 누구도 감시할 수 없다. 누구 간섭도 안 받는다. 우리는 이게 국회 감사만 받는다. 근데 이 국회는 우리 손아귀에 있다. 그럼 이게 앞으로 선관위는 어떡하죠? 개판인데 조직이 완전히 비리 부정투성인데 누가 이게 감시하느냐고요. 아무런 감사가 없잖아요. 지금 자기들은 국회 국정조사 딱 그거 뭐 근데 하나만 하고, 그 다음에 권익위는 그것도 없잖아요. 강제권이. 권익위 조사 그거는 뭐 다른 인권이 다른 문제고 그 외에는 못 받겠다는 거야. 그런 게 어딨냐고 법에.
법에 그게 어딨냐고요. 1년 7개월 동안 끌다가 법에 명확한 게 법은 좀 모순되게 되어 있습니다. 법은 좀 모순되게 되어 있어요. 제가 보기에. 그러면 이게 법을 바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선관위도 감사를 받도록 해야 돼요. 선거 관리에 있어서는 뭐 독자적인지 모르지만 그러는 게 그 비리나 채용 비리 또는 이제 그 관리에서 직무 유기나 이런 거는 이게 충분히 감사를 받아야 개선이 되는 거 아닙니까? 나머지는 이게 자체 감사로는 안 되잖아요. 사무총장이 감사한다고 직원 그 규정 가지고 이러는데 사무총장 아들이 채용 비리인데 사무총장이 직원들 감시하면 사무총장은 누가 감사하느냐고. 누가 하느냐고요. 와, 저는 이 재판부가 일어나서 감사원의 권한은 행정부 내부의 통제장치 성격을 가지고 있는 바 정부와 독립된 헌법기관인 국회 선관위 등은 포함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감사원은 이게 그 행정부 내의 통제, 이게 감사원인데 선관위는 국회처럼 완전히 독립된 헌법기관이기 때문에 이 감사원이 선관위 감사할 수 없다. 없다. 그러면서 이게 또 감사원은 별거 아닌 게 대통령이 감사원장과 위원 임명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근데 감사원은 대통령 하부기관인데 여기서 선관위 감찰해버리면 선거관리 공정과 중립성에 대해서 국민 신뢰 떨어진다. 한마디로 이게 감사원은 대통령 직속인데 감사원이 선관위를 감사하면 선거관리 공정이 국민의 신뢰가 떨어진다. 이게 무슨 판결이야. 지금 선관위가 국민 신뢰가 떨어진 게 감사받아가 떨어진 거예요? 감사받아서 떨어진 거냐고. 선거관리를 개판으로 해가지고 온갖 게 말도 안 되는 부정선거 의혹들이 막 드러나니까 신뢰가 떨어진 거지 감사받아가 떨어진 거냐고. 와, 참 이게 이거 진짜 이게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안 돼요. 이게요. 이게 왜 노냐면 오래돼서 2023 다 기억하실 거예요. 2023년에 그 사무총장, 사무차장, 막 자녀들이 특혜 이래가지고 구속되고 수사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4명이나 그때 수사를 되고 이래가지고 이 감사에 착수했던 거 아닙니까? 이걸 이제 권한대행 심판회가 지금 1년 7개월 만에 이게 그 놓은 건데요. 지금 이것만 봐도 이게 우리 헌재가 얼마나 썩었냐. 이게 문제되는 거예요. 자, 이래 되면요. 대통령 탄핵에도 그건 악영향을 줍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왜? 대통령이 선관위 검증하려고 군대에 투입했잖아. 검증 필요하잖아. 그런데 이자들이 헌재 논리하면 선관위는 완전히 독립된 헌법기관으로 누구도 건드려서는 안 되는 성역이다. 이거 아닙니까? 그럼 이게 대통령이 왜 독립된 헌법기관 선관위에 군대를 보냈니? 이렇게 논다고. 그러면 대통령이 선관위에 군대 보내가 서브 검증하려는 거? 이거 위헌 아니냐? 이게 논다고. 그래서 이게 위험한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판결은요, 저는 정말 이게 그 문제가 많은 판결이다. 문제가 많은, 그러면 이게 선관위는 아무 감시나 안 받는, 유일하게 감시할 수 있는 게 대통령도 못하고 이제 아무도 못하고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국회인데, 국회는 고양이 앞에 쥐다. 왜? 선거관리를 저거 하니까. 국회의원들이 유일하게 을이야. 갑을 중에 유일하게 을이 선관위라고. 그건 다 알아, 출마자들이. 그럼 아무것도 이게 감시 안 받는다. 이게 문제고, 특히 심각한 거는 선거관리위원장 했던 놈들이 4명이나 자기 사건에 자기가 재판관이 되는 이게 문제라는 거, 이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대로 논리로 가면 대통령 탄핵 사건에도 선관위가 막 엄청나게 독립된 헌법기관을 왜 대통령도 침탈 못하니까 왜 들어갔니? 이렇게 논다고. 지금 심각한 게 그 판결이고 단심제니까. 야, 이대로 되면 저는 이거는 무효 투쟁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게 선거관리위원장이 어떻게 선관위 싸움에 재판관이 됩니까? 진짜 이거는 문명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는 판결이다. 이거는 이게 불복 운동을 해야 된다. 진짜 앞으로 이게 헌재가 이런 식으로 하면요, 우리는 4.19 혁명처럼 혁명밖에는 답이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감사합니다.